전 세계가 기다려온 K-웹툰.
내가 정말 죽였을까?
반갑습니다. 제가 물론 악역 전문이라는 그 타이틀을 갖고 있는데 그 뭐 심지어 저는 <laughs> 원래 착한 사람입니다. 아, 진짜 진짜로 착해. 만나보신 분들이 나보다 다 착하대.
신인 배우 김민석입니다. 이름 어떻게 <laughs> 캐스팅이 된 이후로 따로 부르셔가지고 더 편하게 놀게 해주려고 바꿔주셨어요.
네. 네. 작가님이 편의를 좀 봐주신 거네요.
작가님 짱.
애교가 막 나오죠?
보셨습니까?
잘 챙기라.
그럼 이라 하자. 가게 아들 반반씩 배치하는 걸로. 아따, 오늘 최 사장 뭐를 잘못 잡수셨나. 행배야, 내 이따이가 어릴 적 네 담배불 붙이던 김판호 아니다.
女性なら惚れますよ、そら。男性でも惚れますね。ですから、特に今、チャンドンゴン氏もおっしゃってるんですけど、芝居の間で、こう、言語の問題っていうのは本当に問題にはならないですし、むしろその人柄、性格の方が、問題になるんですけど、本当に、
하루에 한 글씩 서울을 접수하는 데 걸린 시간 단 25일. 그걸 누가 주도했는지 알아? 요놈 박웅철이가.
뭐?
월사금 따박따박 받아 드시면서 이러면 안 되죠. 그걸 혼자 다 드시니까 밑에 애들이 남의 사업장 와서 이러는 거 아닙니까? 그리고 그 정도 형님이 좀 막아주셔야지 그걸. 애들 용돈 벌이나는 건데.